오늘 우리가 읽어가는 순서에 따라 말씀이 여호수아서 십칠 장 말씀입니다. 십육 장, 십칠 장 이어지는 쪽 말씀은 요셉의 두 지파에 해당되는 에브라임 므낫세에게 할당된 땅 분배에 대한 기록이 주어집니다. 이 므낫세의 경우에는 위치가 에브라임보다는 북쪽에 위치하고 있고, 이 므낫세 지파는 이미 반, 그들의 지파의 반은 요단 동편 쪽에 있는 땅을 이미 분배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땅을 분배받고 나서 이 가나안 서편에 있는 나라들을 정복할 때까지 그들이 앞장서서 군사로 함께 봉사를 하고, 그리고 마침내 그 모든 일들을 마치고 나서 이제 이 므낫세 지파, 이 가나안 서편의 중앙 지역에 해당되는 부분, 이 땅에 대한 분배 기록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내용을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본다면요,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내용에서 므낫세 이 지파들, 요단 동편 쪽에 땅을 분배받았던 사람들, 그리고 요단 서편에 분배받는 사람들에 관한 기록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서부터 십삼 절 이 내용, 이 짤막하게 기록된 이 부분은 어, 그들이 가나안 족속들을 그대로 남겨둔 아쉬운 부분에 대한 기록이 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사 절부터 십팔 절 마지막 부분에서는 이 요셉 자손들이 우리가 굉장히 인구가 많은데 우리에게는 더 많은 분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요구를 여호수아에게 하게 됩니다. 그 일에 관한 대화가 짤막하게 기록이 되고 있는 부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 요셉의 장자가 이 므낫세라는 것인데, 므낫세였는데, 이 므낫세보다는 사실 에브라임이 실제적으로 장자와 같이 되어버렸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므낫세의 아들이 누구냐면 마길이라고 하는 사람으로 기록이 됩니다. 그리고 마길에 의해서 길르앗이 그의 자손이 되고요. 헤벨까지 해서 그의 자손이 됩니다. 그리고 이 헤벨의 아들 가운데 슬로브핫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슬로브핫의 경우에는 아들이 없고 딸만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모세의 시절에, 모세가 있을 때에 이 모세에게 찾아가서 우리에게는 기업을 받을 수 있는 우리 형제가 없는데 우리에게도 분깃을 나누어 달라라고 하는 요청을 했을 때 그 요구를 듣고서 모세가 하나님께 여쭙게 되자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면서 이들에게도 기업을 주도록 해라 하는 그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 말씀을 따라서 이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기업이 분배되는 그런 내용이 소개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 가운데서요, 삼 절 말씀에 보면은 헤벨의 아들 길르앗의 손자 마길의 증손 므낫세의 현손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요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 노아, 호글라, 밀가, 디르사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들이 민수기서 이십칠 장 사 절에 보면요, 모세에게 찾아가서 요구한 내용이 있습니다. 뭐라고 요구했냐면요, 우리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달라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이 슬로브핫의 경우에는 아들이 없었고 딸만 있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이러한 일이 없던 일이기 때문에 모세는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리게 되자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말씀이 주어집니다. 이게 민수기 이십칠 장 칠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 주어져 있는데요. 그 내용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은 슬로브핫의 딸들의 요구, 요청이 맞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게 하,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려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죽고 만약에 아들이 없게 된다면 그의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돌려주라 이런 말씀을 하셔요. 만약에 딸이 없게 되면 그 기업을 그의 형제에게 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만약에 형제도 없다면 아버지 형제에게 주고 아버지 형제도 만약에 없게 된다면 그 기업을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도록 하라 하는 이런 새로운 규정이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그들에게 주시게 됩니다. 당시로서는 굉장히 획기적인 일입니다. 이 일 속에서 분명히 보여주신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각 지파에게 분배하신 그 기업이 얼마나 철저하게 보호되고 있는지, 또 그것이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인지를 하나님께서 확인시켜 주셨다고 하는 겁니다. 당시에 여성들에게 있어서는 어떤 분깃을 요구할 만한 것이 되지 못했는데 이 슬로브핫의 딸들의 요구를 따라서 획기적인 일들이 새롭게 시작이 된 것이고, 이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규정을 그들에게 분명히 주셔서 앞으로 이러한 경우가 있을지라도 반드시 그 기업을 그들에게 돌려줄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슬로브핫의 딸들의 요구는 정당한 요구이기도 했지만 또 한편으로 그 땅을 차지하고자 하는 욕심 그거보다도 하나님께서 자신의, 자신들의 그 아버지, 아버지에게 물려주신 그 기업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를 그들이 알았기 때문에 그것을 요청한 것이었다는 겁니다. 그러한 요청에 대하여 하나님께서는 맞다, 정당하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면서 그 기업을 그들에게 주실 것을 말씀하신 거죠. 이러한 명령을 기억하면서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여호수아에게 찾아가서 우리에게도 기업을 달라라고 요구했을 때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서 그들의 요구를 따라서 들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은 본문 가운데서 칠 절로부터 십일 절 내용에서는 이 므낫세가 차지하게 된 땅의 경계에 대한 내용들이 쭉 소개가 되고요. 그리고 아쉬운 부록 같은 이야기가 우리가 읽은 본문 십이 절 십삼 절에 표현됩니다. 이 십이 절 한번 가서 잠깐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다. 그들이 분배받은 땅이 있지만 여전히 다 정복되지 않은 부분이 남아있는데 그곳에 가나안 족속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이 결심하고 남아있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죽을지언정 우리는 여기까지 그대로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이 굳은 결심을 하고서는 그 땅에서 나가지 않고 지켜낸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므낫세 자손들이 이 남아져, 남겨져 있는 이 가나안 족속들을 두려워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대로 남겨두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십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이러한 일들이 각 지파들마다 계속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앞에서 우리가 살폈던 에브라임 같은 경우도 그러하고, 어, 먼저 소개되었던 유다 지파의 경우도 그러합니다. 이 므낫세 반지파도 이 분배를 받고 나서 또 그들이 맞닥뜨리기 어려운 이 가나안 사람들에 대해서는 여전히 똑같은 자세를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목숨을 걸고 맞서려고 하는 이 가나안 족속들의 자세보다도, 이들의 용기보다도 이 므낫세 반지파가 갖는 용기는 미치지 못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계속 여호수아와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끊임없이 강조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너희가 나아가기만 하면 그 땅이 아무리 험악한 곳이라고 하더라도 그 땅에 차지하고 있는 백성들이 아무리 강한 백성이라도 반드시 너희에게 승리하게 해주겠다. 그 땅을 차지하게 해주겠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약속을 하셨는데 각 지파들마다 좀 까다롭고 정복하기 어려운 것들은 여전히 그대로 내버려두고 안주하게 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상대방이 갖는 그 결심보다도 약한 결심을 가지고 맞서게 되면 그 싸움에서 이미 승패는 갈라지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영적인 싸움에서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그런 싸움을 싸운 데 있어서 굳은 결심과 결단이 없다면 그 싸움은 해보나 마나 패배하게 되어 있는 싸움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 하는 겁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배된 이 땅들이 계속 한 부분씩 남겨두게 되면서 나중에 시간이 흘러가면은 이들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닙니다. 이들이 옆구리에 가시가 되고 또 올무가 되고 그들을 괴롭히는 것들이 돼서 결국 선한 영향력을 그들에게 끼치기보다는 악한 이방의 풍습들에 젖어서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는 그런 모습들을 나타내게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에 있어서 철저하게 따라라. 그리고 어떤 족속들도 남겨두지 말고 그들을 다 쫓아내라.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므낫세 반지파의 경우도 어떤 부분들을 그대로 남겨두게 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그들에게 계속적으로 괴롭히는 요인이 된다는 것을 결국 그들은 훗날에 가서 그것을 경험하게 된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읽은 마지막 부분 십사 절부터 십팔 절 내용에서는 이 요셉 자손들이 비교적 넓은 땅을 받았단 말이죠. 에브라임 지파도 그러고 므낫세 반지파가 이미 요단 동쪽을 이미 차지하고 또 요단 서편 땅까지 중앙 부분을 차지해서 많은 땅을 차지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우리는 우리가 데리고 있는 사람들 수보다 우리에겐 더 많은 땅이 필요합니다라고 분배받은 땅에 만족하지를 못하고 불평하는 모습을 나타냅니다. 십사 절 한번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으로만 내게 주심은 어찌함이니이까. 이렇게 나와서 우리에게 더 많은 걸 좀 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라고 요구를 하게 됩니다. 그러자 여호수아가 뭐라고 답변하냐면 개척해라 하는 겁니다. 너에게 주어진 그 땅을 찾아서 그것을 개척하도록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돼요. 그랬더니 그들이 또 이렇게 대답합니다. 십육 절에 보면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게는 베스안 그 마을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 철병거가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보다 너무나 강합니다. 라고 대답을 하는 겁니다. 이것은 유다 지파 가운데 갈렙이 취하였던 아주 적극적이고 진취적인 신앙 자세, 이런 자세와는 반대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여호수아는 그들에게 답변합니다. 뭐라고 답변하느냐? 십칠 절에 너는 큰 민족이고 큰 권능이 있기 때문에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지도 네 것이 될 것이다. 삼년이라도 개척해라. 그것이 네 것이 될 거다. 비록 철병거를 가지고 강하다 할지라도 네가 능히 그들을 쫓아낼 수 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약속에 따라 철저하게 순종하는 태도로 그들을 쫓아내라. 이렇게 여호수아가 대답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는 우리에게 주신 것을 늘 만족할 줄 알아야 되겠고, 그것에 지나치게 욕심을 부리게 될 때 결국 그것이 우리에게 죄가 되고 우리를 걸려 넘어뜨리게 하는 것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된다 하는 겁니다. 그들이 정복하지 않고 남겨둠으로써 그들이 오히려 괴롭힘을 당하게 되는 사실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약속을 믿는 신앙, 그 신앙에 근거한 좀 더 적극적이고 좀 더 철저한 그런 순종이 요구된다는 것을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또 대적자들보다도 그 마음이 연약한 마음을 가지고 전장터에 임하게 된다면 그 싸움은 승리할 수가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죠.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영적인 싸움을 싸울 때 더 결연한 자세를 가지고 그 싸움에 임하는 자세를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에 그렇게 말하죠. 너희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는 싸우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하면서 더 그 싸움에 더 결연한 자세를 가지고 나아갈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이러한 말씀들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모든 현실에 불평하고 원망하는 자세를 버리고 늘 믿음으로 전진하려고 하는 마음, 개척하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야 될 것이요. 영적인 싸움에 있어서 좀 더 굳은 결심을 가지고 우리가 이 싸움에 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도 저희들을 일깨워 주셔서 주께 불러주시고 또 찬양을 드리며 말씀에 귀를 기울여 기도하며 이 하루를 주 안에서 또다시 살아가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옛적에 하나님께서 분배해 주셨던 땅에 만족하지 못하고 우리에게 더 많은 것을 달라고 요구했던 이 길르앗 지파들의, 므낫세 지파들의 모습을 저희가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믿고 좀 더 진취적으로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자세를 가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안주하고 대적들을 두려워하는 이런 신앙 자세를 저희가 살펴보면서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저희들 또한 우리 주어진 삶에 원망과 불평하는 일들, 현실에 안주하려고 하는 일들, 주어진 상황과 여러 어려움들을 두려워하는 그런 자세로 살지 않도록 저희들의 마음을 일깨워 주시기를 원하고 바랍니다. 저희들에게 약속하신 모든 말씀을 이루시고 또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말씀을 소망 삼아서 저희들의 신앙이 견고하게 하여 주시고 영원한 주님의 나라에 이를 때까지, 주의 나라가 온전하게 이루어지게 될 그때까지 저희들의 신앙의 걸음을 멈추지 않고 적극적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삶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정복하지 않으면 결국 정복당한다고 하는 이 자연스러운 이치를 저희가 마음에 잘 기억해서 영적인 싸움에 있어서도 물러서지 않게 하시고 더욱더 힘을 내서 담대하게 응전하며 승리해 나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아버지 은혜를 간절하게 구하는 모든 심령들을 용납하여 주시옵소서. 간구의 귀를 기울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